자, 오늘은 흡기근 훈련을 할 수 있는 유일한 트레이너 파워브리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음. 네. 네, 파워브리드. 네.
예, 어떤 거죠?
흡기 트레이닝 장비 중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았다. 그만큼 검증된 장비입니다.
음,
우선은 호흡을 뱉고 내쉬는 패턴에서 들어 마시는 힘을 키워주는 장비예요.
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여기 보시면 밑에 아래, 아래 다이얼이 있거든요. 다이얼을 돌리셔서 레벨을 설정하겠습니다. 우선 첫 단계라고 하면 영 점 오부터 설정하셔야 됩니다. 네, 가령 이렇게 높이 올리는 거는 의미가 없고요. 어, 제가 좀 트레이닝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 하면 저는 이 점 오 정도로 설정해서 합니다. 자, 우선 보여드리겠습니다. 뱉는 것부터 먼저 할 거예요.
네.
자, 첫 번째는 뱉는 거, 그 다음에 강하게 마시는 구간이 포인트입니다.
네.
네. 이런 형태로 하고요. 매뉴얼상, 파워브리드 매뉴얼상 뱉는 타임의 시간을 사 초 정도로 보고 있고요. 마시는 포인트를 이 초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이게 조금 저희 러닝에서는 살짝 좀 조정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응용 음, 그 타임으로 보자면 뱉는 거를 약 한 이 초 정도, 이 초에서 이 점 오 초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반이겠죠?
네.
네, 매뉴얼상에 한 반 정도 뱉어주시고, 뱉어내시고, 그 다음에, 예, 그렇죠.
네. 들이마시는 타임이요?
이제 마시는, 들이마시는 포인트는 약 일 초에서 일 점 오 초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 이 복, 복강을 확장시켜 주셔야, 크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천천히 하게 되면 파워를 낼 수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순간 스피드를 발휘하는 포인트로 들여 마실 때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우스피스 쪽을 어떻게 묶는 게 효과적일까요?
이것도 매뉴얼상은 어, 이 마우스를요, 입 안에 이렇게 하게 나와 있는데, 저희가 많이 하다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눌러려면 이, 이 턱 관절 주변으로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 매뉴얼상하고 이 실전하고 살짝, 살짝 솔직히 조금 응용 부분이 좀 있, 예, 있다라는 거죠.
갭이 조금 있군요.
예. 그래서 저, 저도 처음에 이렇게 했었거든요. 하는데 이게 잇몸이 이 마우스를 꽉 물면서 턱에 힘이 엄청 들어갑니다. 그럼 불필요한 근육도 발달하겠죠.
음.
목빗근이 발달할 수도 있고. 근데 아무래도 이 목빗근에 관련된 승모근 이런 부분도 이제 올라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입술에 완전 밀착해도 된다는 거죠. 음. 근데 대신에 밀착에, 밀, 입술을 밀착했을 때는 네, 이렇게 손을 자유롭게 쓸 수 없고 항상 잡아줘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아예 입으로 넣어버리면 손이 자연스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거기에 또 적합한 트레이닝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 턱관절을 사용하지 않기 위한 목적으로 입술을 완전히 붙이겠습니다. 음.
입술을 붙이고, 네.
이렇게, 예, 이렇게 붙여도요.
네.
이렇게 붙여도 절대 바람이 새어나가지 않아요. 예, 저희가 많이 테스트 해봤죠.
음. 레벨을 올리는 건 어떻게 올리면 될까요?
네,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레벨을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반복적인 트레이닝을 이어나가느냐가 핵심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검은 블랙은 가, 가장 그 난이도 높은 고강도예요. 근데 고강도로 저도 하고 있지만 지금 그 이 폐 기, 그러니까 심, 폐 기능에서 가장 우월한 영역, 가령 한 번 마셨을 때 그 이 산소, 확보해서 산소를 저 보통 사 점 오 리터 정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 정도를 확-, 키우는데 이 블랙 기준으로 해서 삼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하.
삼에서 최대 많이 올려야 삼 점 오까지 올릴 수 있어요. 이제 가령 오, 칠 올려, 올렸다라는 거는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네.
할 수는 있겠으나 이 폐 기능으로 하는 것보다는 다른 외적인 근육들이 개입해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복식호흡을 할 수 유도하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하시겠다고 하면, 어, 삼 점 오 정도 또는 이 점 오 정도 하신, 까지 올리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레벨 올리실 땐 영 점 오 레벨씩 올리셔야 됩니다.
네.
미세하게. 그리고 올, 예, 올리는 기준은, 어, 여러분들이 일 세트 기준으로 해서 삼십 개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어깨가 움직이지 않도록 한다라고 하시면은 그때 레벨을 아주 미세 컨트롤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주의할 점 말씀드릴까요?
네.
네, 주의할 점은 아무래도 이제 얘가 이 복식 호흡을 유도해서 폐의 기능을 활성화시켜 주는 건데, 이제 가령 폐 기능 말고 외적인 근육들, 이게 흉식에 관련된 근육들이 개입하게 되면 이 어깨가 이렇게 올라오거나 또는 이 가슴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도 호흡은 할 수 있겠지만 유산소성 영역에서는 이 복부만 움직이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슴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배, 배가 움직이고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제가 우선은 가슴 움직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이 복부 위주로 <laughs> 훈련하다 보니까, 예, 제가 지금 안 좋은 예를 보여드리려고 해도 잘 안, 안 돼요.
복식 훈련이 훨씬 편하시죠?
네, 흉내는 내볼 수 있겠, 있겠죠? 이렇게 어깨가 올라간다든지 이렇게 가슴이 나오게 하는 거는 복식호흡으로 보지 않습니다.
잘못된 것이다.
네, 그렇게 되면, 예, 이 복강이 확장이 안 돼요.
아, 복식 호흡을 보지 않는다. 음.
넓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어, 이 횡격막이 수축되면서 이 공, 거, 산소가 공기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보되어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려면은 가슴은 고정시켜 놓고 복부를 움직여 주셔야 된다는 거죠. 네, 뱉을 때는 축소되고요. 그 다음에 공기를 들어 마실 때는 배, 복부가 확장되는 패턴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시면서 이게 아침에 일어나자, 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호흡근 트레이닝 하는 건 사실 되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하지 말고요. 약 한 시간 정도 그 가벼운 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그 다음에 이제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 건조한 상태에서 하게 되면 이, 이 기관지 쪽으로 이렇게 많이 마르는 이렇게 헛기침이 나올 수도 있고요. 되게 이렇게 그 뭐랄까요? 이렇게 까, 예, 건조한 상태가 만들어지거든요.
건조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항상 조금 옆에다가 건조한 상태에서는 옆에 예, 물을 드시고 트레이닝 한 다음에 물로 이제 적셔주시고, 또는 예전에 저희가 이거 샤워하면서도 많이 해요.
물도 되고. 네.
그러니까 샤워, 샤워장에는 아무래도 좀 습하잖아요.
음, 욕실 안에서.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이 목 컨디션 상태가 되게 좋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가장 효과 많은 시간대는 자기 직전에 가장 효과가 많습니다.
음. 그럼 마지막으로 어느 정도 해주는 것이 좋겠는지 추천을 해주신다면요.
네. 네. 이 매뉴얼상 하루에 두 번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어, 그 이제 일반적인 기준이겠고요.
네.
그다음에 러닝, 그래서 유산소성 영역, 산소량을 많이 확보해야 할 영역대, 그러니까 이제 러너 분들일 수도 있고 철인 삼 종 하는 분들이겠죠. 그래서 이런 영역에서는 일 일 기준으로 해서 칠 세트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칠 세트 정도면은 네, 십 분이면 충분히 가능한, 네, 네, 예.
세트. 음. 아무래도 꾸준함이 중요하겠죠?
아, 그리고 이 음식을 섭취한 다음에 하시게 되면은 배 자극 굉장히 심해요.
음.
네, 이제 횡격막이 수축되면서 이 위를 압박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 배가 너무 아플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것도 하나의 운동이에요. 호흡근 트레이닝이기 때문에 훈련입니다. 네, 훈련이라서 배가 약간 그 더부룩한 상태에는 절대로 하시면 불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